피고인의 탄핵과 파면은 지난해 12월 3일 밤 온 국민이 지켜보는 가운데 일어난 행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피고인은 국회의 모든 정치활동을 금지한다고 선언하였고, 경찰이 국회에 진입하는 것을 허용하였으며, 심지어 군인을 동원하여 국회의사당에 진입시켜 이를 실행에 옮겼습니다. 추가 증거 없이도 위의 행위만으로도 위반의 심각성을 입증하기에 충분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점거당했고, 국회의원과 고위 공무원들이 체포되거나 체포를 시도했다는 증거도 있습니다. 이런 행위는 명백히 법과 헌법의 범위를 넘어섰습니다. 당시 피고인은 헌법에 반하는 인식과 행동을 통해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의 지위를 포기하였습니다. 비교해보면 과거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송은 국가 의사결정 간섭과 권력 남용 혐의, 특히 특정 범죄에 초점을 맞춘 소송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수사기관이 직접 조사하고 증거를 검증하기 전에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전혀 다릅니다. 피고인의 위법 행위는 명백할 뿐만 아니라 심각하여 헌법과 국가 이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추가적인 확인이나 조사가 없이도 위반의 심각한 성격이 명백해졌습니다. 그러나 헌법재판소는 여전히 피고인에게 자신의 권리를 방어할 충분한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법원의 인내심으로 인해 사람들이 불편함을 느낄 정도까지 방어권이 최대한 보장됩니다. 그러나 피고인은 변호권을 적절히 행사하지 않고 이를 남용하여 시간을 연장하는 도구로 활용하여 근거 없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비상사태는 해당되지 않는다 또는 음모 탄핵 프레임에 갇혔다 와 같은 주장은 음모론을 부추기고 사회적 불안을 조장할 뿐입니다. 뿐만 아니라 법정 밖에서도 피고인 측 지지자들은 헌법재판소의 해산을 요구하고 심지어 이 기관을 분쇄할 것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근거 없는 발언과 도를 넘는 행동은 여론에 더 이상 용납될 수 없는 수준이 되었습니다. 문제는 언제쯤 우리는 이런 거짓 주장과 모호한 비난을 듣는 것을 멈출 것인가입니다. 이러한 터무니없는 주장이 전국적으로 방송되면서 대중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법원은 이번 주에도 증인신문을 계속할 예정이며, 이는 7차례의 토론 세션을 거친 긴 재판의 일부입니다. 이전 회기에서는 비상사태에 대한 허위 선언부터 국회와 선거관리위원회의 권력 찬탈까지 다양한 위반 사항이 드러났습니다. 위반 사항의 성격과 범위는 이미 완전히 입증되었습니다. 민주주의가 점차 공고화되는 상황에서 국가정책을 결정하는 국회의 역할이 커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나라를 성공적으로 통치하려면 협력하고 타협해야 하며 합의와 협력에 기반한 리더십을 발휘해야 합니다. 그러나 어려운 정치적 상황에도 불구하고 피고인은 반대파와의 협력을 완전히 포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피고인은 2022년 국회의원 선거에서 패배한 이후 개회식부터 중요 연설까지 어떠한 국회 행사에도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국회와 야당에 대한 적대감이 점차 더 뚜렷해지고 있다. 정치적 리더십 실패의 정점은 비상사태 선포였는데, 이는 상황의 현실과 전혀 맞지 않는 조치였다. 이는 국가 통치의 약점을 은폐하려는 극단적인 행위입니다. 피고인은 문제에 직면하여 해결책을 찾기는커녕 민주주의의 기반을 파괴하는 선택을 했고, 이는 탄핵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는 개인적인 실패일 뿐만 아니라 국가적으로도 큰 손실을 초래합니다. 스스로 자기 기소를 초래한 피고인은 이제 탄핵 음모나 기타 음모론 등의 주장으로 이를 정당화하려 하고 있다. 이런 행동은 무의미할 뿐만 아니라 법과 국민에 대한 책임감과 존중심이 부족함을 보여줍니다. 헌법재판소의 신속하고 단호한 결정은 국민 전체의 바람일 뿐만 아니라 국가의 안정과 투명성을 회복하기 위해 필요한 일입니다. 피고인의 해임은 정치적 문제일 뿐만 아니라 민주주의 체제를 강화하고 정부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조치입니다. 헌법재판소부터 국회의원까지 헌법을 보호하는 책임을 맡은 사람들은 이 위기에서 나라를 이끌어내기 위해 공정하고 확고하게 책임을 수행해야 합니다. 재판이 아무리 길어지더라도 우리는 인내심을 잃고 법에 대한 믿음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최종 결정은 단순히 행위를 처벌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정의가 실현되도록 보장해야 합니다.